저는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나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통해서 하나님의부터 많은 아픔을 당하는 이스라엘임을 깨닫고, 그래서 이제 미스바에 모여서 사무엘은 기도하기를 원했습니다. 가진 우상 다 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하자. 그래서 미스바라는 곳에서 이스라엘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를 다 모였습니다. 그 모이는 장면을 블레셋에서 본 것입니다. 그 블레셋의 나라에서 보니까 이들이 모일 이유가 없는데 이 모이는 거 보니까 이제 이 블레셋에 쳐들어오겠다. 저들이 전쟁을 일으키는, 그러기 위해서 저들이 모이는 것이다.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블레셋이 가만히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군대를 동원시켜서 미스바 쪽으로 계속 이스라엘을 물리치기 위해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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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십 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고 했습니다. 싸우려고 이렇게 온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왔는데 그 먼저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는 것을 사무엘은 알았고 이스라엘은 알았습니다. 그런 위기에 처해서 있을 때에 사무엘이 한 것이 있다면 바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구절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사무엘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면서 천둥 치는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천둥을 천둥 칠 때에 깜짝 아마 놀라실 분들 계십니다. 제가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논에서 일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소낙비가 확 쏟아지면서 번개가 막 삐치삐치삐치 나면서 뒤에 소리가 막 뒤따라오면서 꽝꽝꽝 하는 소리가 연발로 납니다. 그랬을 때에 다 논에 있는 뭐 장비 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막 다리야 내 살래를 하고 집으로 막 쫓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 지금 이 블레셋 미스바 지역에 블레셋 군대를 향하여서 하나님 우레를 발했다는, 오늘 아침에 천둥 소리처럼 그와 같이 큰 소리를 하늘에 찢어지는 듯이 내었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저들이 정신이 없었어요. 다리야 내 살려라 하고 그냥만 삼십육 개를 놓습니다. 전쟁하러 온 군인들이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여서라도 이스라엘을 도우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도왔을까요? 이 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구체적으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를 참 많이 만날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재앙이 찾아오거나 갑작스럽게 집안에 문제가 생기거나 갑작스럽게 건강이 해아지거나 갑작스러운 이런 일들을 참 많이 만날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론 병원에도 가고 문제도 수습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먼저 해야 할 일 순위가 있다면 하나님께 구체적인 내 환경을 아뢰는 것입니다. 아래서서 우레를 발하여서라도 우리 집안의 우환을 쫓아버릴 수도 있고 병을 쫓아낼 수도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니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이분에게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올해 십이월 달이면 여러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달력이 이제는 찢어질 날이 곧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 십이월을 맞았는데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우리는 계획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 계획을 세워놓고 열심히 여러 번 수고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가다가 뻥크가 터지거나 뻥크가 나거나 또한 중간에 다 포기하는 경우가 참 많고 집안의 문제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사건들이 수도 없이 많았을 거예요. 수도 없다 하면 너무 많은 것이고 아마 그런 일어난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건 내가 그 일을 준비를 했지만 완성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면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우리 사랑 여러분, 이천십칠 년도뿐만 아닙니다. 지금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걸음걸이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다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이렇게 승리케 하셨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을 하나 취해다가 돌을 하나 주워다가 미스바와 셴 사이에 그게 꽂아놓고 여기까지 하나님 도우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 하나님 도우셨다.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년을 맞이하면서 그냥 맞이 하늘을 보내면서 그냥 맞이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십이월 달까지 오게 하셨다. 하나님이 무사히 통과하게 하셨다. 이와 같이 우리는 고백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내 능력으로 이번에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 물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사는 것으로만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열심히 산 것이 보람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사무엘상 칠 장 구 절 말씀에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라고 말해요. 사무엘이 기도했더니 이스라엘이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통성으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사무엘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가정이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누구 기도? 우리 성도 여러분이 중심의 기도가 우리 가정을 살려놓았고 우리 자녀를 살려놓았고 내 직장을 살려놓았고 내 경제를 살리고 건강을 모두 지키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흐트러져 버리면 이스라엘이 망해버립니다. 여러분이 흐트러져 버리면 가정도 흐트러져 버리고 경제도 흐트러지고 직장도 흐트러지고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으나 여러분들이 긴장하고 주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아뢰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 얼굴 보고 가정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지키시는 이유가 오늘 오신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 소리 때문에, 여러분 얼굴 때문에 주님이 이 나라를 물리치지 못해요. 왜냐하면 저렇게 기도하고 저렇게 예배 열심히 하고 하나님 찬양하는 저 백성들이 나라를 잃어버리면 내, 세, 내 자녀가 고생을 하기 때문에 이 나라를 지켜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자녀가 고생을 덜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 부강하게 해야만이 여러분 내 자녀들이 그걸 가지고 누리기 때문에 하나님 복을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의 애국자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독립운동가를 해서 여러분 애국자가 아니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은 이 나라를 살리는 주인공입니다. 이 나라 경제를 지키는 주인공이요, 이 나라 국방을 지키는 주인공이고, 이 나라 문화를 지키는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여러분 행사가 있으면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만 벼락치면서 그렇게 비가 오더만 아침에 출발할 거예요. 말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그걸 믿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병이 걸렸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걸 해결해 달라는 것은 누가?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하나님 아니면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나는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꼭 부탁합니다. 목사님, 목사님, 기도 좀 부탁합니다. 어려우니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문제를 목사님만이 해결해야 돼. 아니, 목사님만이 해결하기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뭐, 뭐 기도하면 조금만 더 기도 될까 싶어서 요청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지금 이만큼 왔습니다. 여러분 작게 기도하든 많이 기도하든 간에 하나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십이월 넷째 주일까지 왔습니다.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삼십일 일 그것도. 이제 한 주를 이제 보내면 이천십팔 년도 오지 마라 해도 그건 다가옵니다. 내가 초대하지 않았는데 우리 문 앞에 와 있고, 초대하지 않았는데도 이천십팔 년도 쑥 돌아가지고 지금 우리 집에 살고 있습니다. 며칠만 있으면 옵니다, 여러분. 지금 한 가까이 왔죠. 터벅터벅 걸어오고 있습니다. 발자국 소리 들리죠, 여러분? 현관문 열고 들어올 겁니다. 곧 들어올 텐데. 그 십팔 년도를 또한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건강 주신 것도 참 감사하죠. 병으로, 곤란으로, 어려움으로 맞이하는 것보다도 행복한 마음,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건강함으로, 경제적 성장이 있음으로 맞이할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렇게 승리를 이끌어주신 하나님 앞에 그러면 사무엘은 어떤 감사를 했을까요, 여러분? 바로 즉시 감사였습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셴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했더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때 그때 바로 그 자리에서 즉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세워놓고 하나님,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돌을 하나, 돌이 뭡니까 여러분? 그 돌을 하나 취해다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말뚝을 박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았을 때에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도와주셨습니다. 즉시 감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일 모레 조금 있다가 하지 여러분 잊어버립니다. 또 도움을 주었는데 그 사람이 또 그, 그 사람으로부터 감사를 받지 않겠지만, 그러나 감사를 만일에 여러분 받지 않더라도 그 즉시로 할 때 되면 그 감사의 마음이 서로 간에 교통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저 다 잊어버려놔서 그때 내가 감사했다. 그 다 잊어버렸는데 여러분 그 감사는 아마 덜 할 것입니다. 받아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내가 만일에 도와줬다, 협력해서 무엇을 이렇게 했다면 그 즉시로 감사가 일어날 때에 주는 사람도 고맙고 또한 하는 사람도 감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열 명 문둥병자가 딱 나타납니다. 평생 동안 문둥병으로 소외되면서 격리돼서 살아가고 사람 얼굴 한 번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굶주려서 살아가야 할 이와 같은 비참한 사람 문둥병자입니다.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특히 격리시켜놨습니다. 저 터널 속에, 그래 터널 속으로 여러분 저 계곡 속으로 몇 명이 굴 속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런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얼굴도 제대로 한번 별로 고개도 제대로 못 들고 수건을 뒤집어 쓰고 댕겨야 할 그 불쌍한 사람들이 주님으로부터 고침을 깨끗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얼굴이 깨끗해짐으로 인하여서 몸의 병이 문둥병이 사라지면서 자기가 듣고 있는 두더기를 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얼굴을 내놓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홉 명은 제갈 길을 가버렸습니다. 즉시 감사가 일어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고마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도망가, 도망간 것이 아니라 다 제갈 길을 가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그 즉시 주님 앞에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 사례하고 감사했는데 그 감사하는 것을 주님 듣고 그에게 믿음을 칭찬했습니다. 아, 니는 내가 그래 나사 준 줄 네가 알구나. 정말 너 마음 고맙다. 그래서 칭찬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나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즉시 감사할 때, 아, 네가 참 내 성의를 아는구나. 아, 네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네가 내가 했다는 걸 아는구나. 고맙게 생각하고 칭찬했어. 더욱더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내릴 줄 누가 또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 누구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 받으면 그 즉시로 감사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저는 목회를 하다 보니까 병원을 주로 많이 찾기도 합니다. 근데 참 그렇게 건강하신 분들, 그렇게 여러분 이쁘고 건강하고 그리고 여러분 성품도 좋으신 분들인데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니까 요양원이라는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참 여러분 안타깝습니다. 오늘 우리 성민교회에서 예배한 사랑 여러분, 두 다리로, 내 손으로, 내 눈으로, 내 목소리 입으로 찬양하고 채장 넘기고 성경책 들고 교회에 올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까지 나에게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가 날마다 나와야 될 텐데, 그런데 우리는 모임을 오래 내가 열심히, 열심히 사는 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도우시는 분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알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십이월 달 넷째 주까지 오도록 만드신 거 맞습니까? 여러분 건강시켜준 거 맞습니까? 여러분 물질 지키는 거 맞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도우셨다는 것. 그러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 줄 인정하시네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항상 감사하고 그 이름을 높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사무엘이 고백할 때 어떻게 도우실까요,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도와주십니다. 기도하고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렇게 도왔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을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동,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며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블레셋이 들어오지 못하고 딱 막고 있으니까 하나님 등 뒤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누가 사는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누가 사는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동안입니다. 이스라엘이 사는 동안이 아니고 전 백성이 사는 동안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사는 동안이 아니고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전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성민교회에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사는 동안에 우리 집안이 평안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평안할까요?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을 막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이 사단의 세력을 막고 있기 때문에, 흑암의 권세를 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은 평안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평화의 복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았다. 이번에 이렇게 하면 더 큰 일이 일어날 텐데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막으셨다. 여러분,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직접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평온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사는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오늘 이것을 바꾸어서 우리에게 말한다면 우리가 사는 동안, 내가 사는 동안에 우리 가정이 평안하다. 누가 막음으로? 예수님이 막음으로. 왜? 내가 기도했거든. 왜? 내가 하나님 자녀거든. 여러분이 고생하는 것을 하나님 눈 뜨고 못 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바르게 살기를 노력하는데 아, 그자가 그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 하나님 얼마나 괴로워할까요, 여러분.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미워 죽겠어요. 단장마 단칼에 어떻게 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내 자녀가 그 속에 있으니까 다 덤으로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덤에 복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 그분들이 다 여러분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데 고맙게 생각 안 하고 늘 돌을 던집니다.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잘 들었냐면 그렇지 안 들었습니다. 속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나라에 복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는 동안에. 여러분 가정생활하다가 또 직장생활하다가 사회생활하다가 속상한 일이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때문에 그 직장이나 사회나 가정이 복을 받는 겁니다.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 속상하다 해서 하나님도 버리고 도망가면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는 거니까 꼭 제자리 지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렇게 손으로 직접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그럼 오늘 보니까 십오 절 읽어봅시다. 십오 절 말씀. 아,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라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이 빼앗긴 것을 회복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참 고맙죠. 건강이 병에게 빼앗겼어요. 점령당했어요.
기침이 콜록콜록, 그리고 여러분 뭐 감기가 열이 막 나가지고 얼반 죽을 지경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쨌든 간에 약을 통해서 하든 의사를 통해서 하든 간에 다시 건강을 돌이켜놨습니다. 회복해, 빼앗겼던 건강을 다시 회복해 하시고 빼앗겼던 재물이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 어디 부도날 뻔 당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겨우 하나님 살려놨다. 그렇게 회복의 역사를 났는데 이스라엘이 바로 빼앗겼던 영토 하나님 다시 찾게 하셨습니다. 누구에게? 블레셋에게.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블레셋에게 빼앗긴 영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힘이 약하기 때문에, 세력이 없기 때문에. 블레셋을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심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해 하셨습니다. 이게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바르게 산다면 여러분 잃어버렸던 것 다 다시 찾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셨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회복의 복을 다 받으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도 회복의 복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도 회복의 복을 받아야 되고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에 이스라엘과 아모레, 아모리, 아모리 사람과의 사이에서 싸움을 준 것이 아니라 화평을 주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정의 화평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 삶의 화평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 도우시면 분명한 것은 원수가 바뀌어서 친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성령 등이 도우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평화를 누리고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이에요. 누구 사는 동안에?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누구 사는 동안에? 내가 사는 동안에. 따라합시다. 내가 사는 동안에 평화가 있다. 할렐루야. 왜요? 내가 사는 동안에. 집안에 조금 내란은 좀 있어요. 내부적인 갈등은 얼마든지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외부의 힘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는 이건 굉장히 참을 수도 없고 이걸 이겨낼 힘이 불가능합니다. 외부의 바람은. 하나님께서 외부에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바람을 막으신다는 것입니다. 속에서는 조금 갈등이 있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평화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외부의 바람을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도 외부에서 들어오고 병도 외부에서 들어오고 외부에서 들어온 이런 여러 가지의 여건들을 하나님 막아주시면 여러분 건강의 복을 받고 재물의 복을 받고 그리고 가족끼리 평안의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한 가지 더 깨달은 게 있다면, 자, 이것입니다. 사는 동안이라고 말했으니까 보십시다. 십오 절 시작.
사는 날까지, 숨을 쉬고 있는 날까지 뭐랬다? 헌신 봉사했다. 사무엘이 사는 날까지 이스라엘을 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도우시고 또한 이스라엘을 이끌어갔습니다. 이것은 요새 말로 퇴직이 없다. 은퇴가 없다. 요사이를 보면 여러분 칠십은 은퇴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나 자유 얻었네 하면서 막. 근데 사실 여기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 인물 연구를 해보세요. 은퇴자가 없습니다. 숨을 거두는 그날이 은퇴라. 성경 인물들 보니까, 주요 인물들 다 보니까 모세도 마찬가지. 숨을 거둘 때 그때 은퇴라. 팔십에 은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팔십에 사명가 판다했습니다. 아, 이걸 보면서 은퇴 아니구나. 근데 아이고 우리 목사님 은퇴 안 하겠나, 골치 아프겠나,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숨을 쉬고 있는 동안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그동안, 내가 숨을 쉬고 있는 동안 봉사 숭, 그러니까 사는 날 동안에 이렇게 말했어요. 사는 날 동안에. 아, 그렇구나. 오늘 우리 성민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날 동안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헌신 봉사는 이어져야 됩니다. 그럴 때에 내 사는 날 동안에 가정이 평안하고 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입니다. 이게. 그래 미리 미리 다 손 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지키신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면서 사는 날 동안에 봉사하고 사는 날 동안에 섬기는 여러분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사는 날 동안 축복하신 것입니다. 사는 날 동안. 오늘 십이월 넷째 주를 맞이해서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가 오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생신날이라고 합니다. 그날 여러분, 지금까지 오신 주님 앞에 감사 예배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 게을리지 하지 마시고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영원한 지옥 백성인 나를 주님이 죽으심으로 인하여 거기에서 구원함을 받았으니 이것하면 큰 복이 또 어디 있으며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니 이것 또한 큰 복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만 사는 동안만 평화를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숨을 거둔 이후에도 하나님이 영원한 복을 준비해 놓고 있으니 이것 또한 감사죠.
이래저래 딱 감사인데 여러분 크리스마스라고 밖에 나가서 연말을 하고 밖에 나가서 제갈 길로 가면서 흥분되지 마시고 세상 것에 취하지 마시고 크리스마스 날 교회에서 예배하는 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이 찾아오는데 망년회 한다고 세상에서 춤추지 마시고 연말 연시에 주님 앞에 와서 송구 영신 예배로 감사 예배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날 하루 내가 세상에 안 빠져도 여러분 세상에 빠져, 안 빠진다고 해서 큰 탈이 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주님 주신 은혜를 깊이 깨닫고 주님 앞에 와서 모두 예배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워.